앉아, 앉아. 아, 아? 옳지.
어구, 잘 먹네.
응, 그거, 그거. 오구야. 맛있다? 어.
도윤아, 물 안 먹어도 돼? 뻑뻑하잖아. 노른자.
어구, 어구. 오구. <laughs> 어구, 어구. 어구. 음. 아. 응. 아. 다 먹었어?
이제 그만 먹을까?
냠냠. 먹어. <laughs> 또 먹어. 또 먹어. 어. 맛있어? 응. 맛있는 맛이야? 먹어. 또 줘. 앉아, 앉아, 앉아. 아. 옳지. 응? 오. 숟갈채로 가져갔어. 응. 어. 음, 맛있어요. 맛있어요.
맛있나 봐, 이게.
어, 맛있다. 응. 어, 먹어.
노른자가 계란이 마음에 들었나 보다.
어, 먹어. 또 먹을 거야. 어, 엄마 줄게.
물, 물 먹을까?
응.